왜, 왜, 왜 모자들을 다 벗었어?
아, 스타일이 구겨진다는 거죠?
타일이?
아니에요.
안 살았으니까 너무 부끄러워서.
전혀, 전혀 그건 아니었어요.
아, 근데 사실 음식할 때는 쓰는 거 맞아요.
어때요?
묶어야 돼요, 묶어야 돼요. 좋아요. 스님 이거 뭐 하시는 건데요?
오늘 지혜씨님이 생신이 다가와요. 언제냐면 유월달이에요.
어우, 이쁘다.
유월달.
음, 유월달 생신이 다가와서 우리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.
아, 미리미리 연습하는 거군요.
<laughs> 육 개월 동안 준비하는 거예요. <laughs>
날마다 생일.
네, 날마다 생일.
오, 이게 얼만큼 정도 더 커져요?
이게 두 배 반쯤?
어, 이쁘다. 두 배 반쯤. 이게 모닝빵인 거죠?
네.
모닝빵 만드는 법.
모닝빵 맛있게 먹는 법.
그건 자신 있어요.